물론 어떤 느낌을 가지고 주님이 함께 계시다 안 계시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아니에요. 그건 우리를 정말 속입니다. 결정적으로 내가 너무 슬프고 너무 화나고 내가 어떤 죄의 유혹을 너무 강하게 받고 있을 그때는 안 계신 건가? 이런 착각을 하게 만들어요. 그렇지 않습니다. 내 느낌과 감정이 어떠하든지 주님은 약속대로 우리 안에 와 계세요. 그러니까 느낌으로 주님이 계시다 안 계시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은 정말 잘못된 일입니다. 말씀으로 충분해요. 근데 여러분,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시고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을 나는 말씀으로 분명히 믿어도 그것으로 끝내면 안 됩니다. 나와 함께 계시다면 주님과 인격적인 친밀함을 느끼는 대로 나아가야 돼요. 그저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시다 그랬어. 내 안에 계실 거야. 이렇게 믿는 믿음으로는 이겨나가기 어려운 세상이에요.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이 더 깊게 친밀하게 경험되어지는 그런 영적인 성장이 필요해요.